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자, 금일시장 리뷰 영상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나 그랬듯이 매매 기록은 댓글란에 매매 기록관에다가 남겨둡니다. 한라캐스트를 우리가, 예, 그렇죠. 점심에 이, 그렇죠. 이 음봉의 몸통의 반이라는 매물대를 기준으로 매매를 했었어요. 그런데 처음에 딱 일 차만 가고 말았죠. 그리고 예, 나중에 오후에 이 차를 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 마디 끊어가지고 나눠서 가는 애들이 좀 있었습니다. 뭐가 있었나요? 뭐 아이언 디바이스가 있었죠. 아이언 디바이스도 우리가 여기서 스윙 매매를 했지만은, 그렇죠. 오전에 슛 해가지고 올랐다가 오후에 끊어가지고 다시 한번 더, 더 올라갔죠. 예, 그래서 이런 것도 있었고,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살짝 여러분들 보시면 우측이 높은, 그렇죠, 윗꼬리 자리였죠. 이거를 우리가 왜 매매를 했냐면은 어제 매매를 한 것 중에 이 종목과, 그러니까 일동제약이랑 똑같은 자리가 있었어요. 그렇죠? 돌파를 예, 크게 안 가고 윗꼬리만 남, 우측이 높은 윗꼬리만 남겨둔 채, 그렇죠, 슈팅한 종목이 있었죠. 이것도 어제 매매를 했었는데, 예, 바로 일동제약이 그와 같은 자리여서 매매를 했던 겁니다. 자, 인벤티지랩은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뭐예요? 더 오를 거라고 했죠. 왜 그러느냐? 앞에 있는 매물 여기서 받고 그 매물 여기서 받았고 상가를 치고 털질 않았기 때문에. 아, 더 갈 수 있을까요? 음, 고민을 좀 해봐야겠네요. 음. 뭐 더 간다면은 이 위에 있는 매물대를 향해서 오르는 것밖에 없습니다. 예, 더 이상 볼 수 있는 매물대조차 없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볼 수 있는 매물대조차 없기 때문이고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었나요? 빌리언스. 우리가 오백오 원을 기준으로 매매했죠. 왜 그러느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때는 아니었지만은 최근에는, 그렇죠, 큰 상승을 했다가 가파르게 무너지고 지지하고 자리가 똑같아요. 여러분들 여기랑 자리가 똑같죠. 그렇죠? 네, 그래서 자리가 똑같아서 그냥 매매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었나요? 음, 아, 저는 농심홀딩스로 오늘 매매했죠. 예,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 다이렉트로 올라와가지고 굉장히 좋았는데 여러분들한테 스윙, 아, 그 매매를 준 종목은 뭐예요? 엘지디스플레이죠. 뭐 이런 대형주 매매도 있고, 오전에 이 전 매물대 돌파 매매를 한 게 있었죠. 나노실리칸 첨단소재. 왜 그러느냐? 앞에 있던 가장 강력한 매물대 있는 매물 여기서 받았는데 오늘 딱 돌파해서 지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 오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매매를 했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켐트로닉스 겁나게 가고 있죠. 제가 이거 원래 사실 두 달 전에 올려드린 거죠. 이거 저도 매매를 하고 있어요. 이거 언제 털까 고민을 하다가 오늘 그냥 다 털었습니다.
미스터블루 오늘 잘 봤죠? 와이랩이랑 별개로 갔죠? 아침에는 처음에는 이제 와이랩이 대장주였지만은 최근에 한 테마 내에서도 따라가는 따로 가는 면모가 있었습니다. 장이. 그래서 이 미스터블루를 매매를 했는데 왜 그럴까요? 앞에 있는 매물 여기서 받아두고 그 매물 여기서 받아뒀으니까 이 아래에 있는 매물대를 기준으로 네, 매매를 하는 게 합당했죠. 네, 합당했고, 핌스 같은 경우에도 매매를 잘했죠. 상한가를 치고 털지 않았는데 매물대를 안 만들면서 깔끔하게, 예, 그렇죠. 예, 지지 내려오면서 지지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예, N자 영상수 후보가 될 수 있어 가지고 예, 매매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노을 우리가 매매를 했죠. 제가 노을 이 아래 있는 매물대를 안 깨고 백이십일 선 위로 기어 올라가면 굉장히 좋다라고 했는데 그냥 점상을 가버렸습니다. 예, 정말 축하드립니다. 예, 정말 축하드리고요. 보성파워텍은 뭘 매매했어요? 그렇죠. 매물대 돌파 매매한 거죠. 목표가가 왜 저 위일까요? 그 좌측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의 하단. 그래서 목표가가 저기였던 거예요. 얘는 두 칸이었는데 한 칸만, 그 한 칸만 목표로 한 게 있었죠. 뭐였지? 사조동아원. 그렇죠. 사조동아원은 한 칸만 목표로 잡았죠. 왜 그럴까요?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 여기에서는 저항을 받고, 아니 지지를 받고, 여기에서는 저항을 받던 매물대. 그러니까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부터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가니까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예, 그렇죠. 매수 자리가 되기도 하고 목표가가 되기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캔버스에 왜 우리가 매매를 했을까요? 그렇죠. 사실 여러분들 이거 뭐예요? 아까 나노실리칸이랑 똑같죠? 중간에 있는 매물 여기서 받고 이걸 돌파해서 지키면 그 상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올라간다. 얘는 더 올라갈 수 있었는데 덜 갔네요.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보도록 할 거고요. 애드포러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왜 매매를 했을까요? 그렇죠? 전 매물대 돌파 매매. 매물대를 안 만들면서 깔끔하게 내려왔죠. 매물을 받으면서. 그렇죠. 여기 돌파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여기까지 간 거예요. 오버슈팅해서 올라갈 수도 있었지만은 뭐 그건 우리가 알 바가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무튼 뭐 이 정도로만 하고 등락률 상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자, 미스터블루 상한가 갔습니다. 상까지 버티신 분 축하드립니다. 자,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이거 우리가 코로나 끝나고 처음 수익 매매했던 종목 중 하나예요. 아, 처음은 아니었고, 그렇죠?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도 위와 같고, 이미지스는 뭐예요? 백이십일 선 밑에 있는 종목의 꿈은 백이십일 선까지죠. 그러니까 내일 많이 올라가면 백이십일 선, 만약에 백이십일 선을 돌파해서 오르거나 갭 떠서 지지하고 오르면은 이 위에 있는 매물대를 향해서 오른지를 본다라는 게 정석입니다. 자, 노을점상 축하드립니다. 노을점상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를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위와 같습니다. 앞에 매물이 굉장히 많죠. 점으로 계속 가지 않는 이상은 기차게 올라가 주면 좋긴 하겠는데, 이게 매집이라면 상당히 올라갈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뭐 우리가 어차피 뭐 스윙으로 점상 먹었죠. 어, 정말 축하드려요. 나도 잡을걸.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들은 위와 같습니다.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